찬미 예수님, 찬미 성모님, 김현중 요셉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은 모두를 위한 파티마 메시지 두 번째 시간으로 천사의 첫 번째 발현이 전하는 복음적 의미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루치아 수녀는 천사의 첫 발현에 대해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천사가 발현한 날짜를 정확하게 기록할 수는 없다. 그 당시 나는 몇 년, 몇 월, 몇 일을 계산할 줄 몰랐기 때문이다. 이 겸손한 고백은 아버지, 하늘과 땅의 주님, 지혜롭다는 자들과 슬기롭다는 자들에게는 이것을 감추시고 철부지들에게는 드러내 보이시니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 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생생하게 떠올리게 합니다. 세상의 눈으로 보면 날짜조차 제대로 알지 못하는 무지한 시골 소녀에게 하늘의 천사를 보내시다니 이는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그러나 하느님께서는 바로 이런 겸손한 이들을 택하시어 당신의 가장 심오한 진리를 드러내십니다. 루치아와 히아친타, 프란치스코의 연령을 생각해 보십시오. 열 살, 일곱 살, 아홉 살. 그들은 구원의 신비를 이해하기에는 너무나 어린 나이였습니다. 하지만 하느님께서는 바로 이 어린이들을 통해 이십 세기 최대의 발현을 이루셨습니다. 그리고 천사는 이 어린이들에게 놀라운 기도를 가르쳤습니다. 저의 하느님, 당신을 믿고 찬미하며 의지하고 사랑하나이다. 당신을 믿지 않고 찬미하지 않으며 의지하지 않고 사랑하지 않는 자들을 위해 기도하오니 용서해 주소서. 이 기도는 바로 원수를 사랑하여라는 주님 말씀을 떠오르게 합니다. 예수님의 원수를 사랑하여라라는 말씀의 원어 아갑테 투 ἐχθροὺς ὑμῶν에서 아가파오는 단순한 감정이나 호의가 아닌 의지적이고 실천적인 사랑을 의미합니다. 이는 하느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 즉 구원을 위한 실천적 사랑을 뜻하는 것입니다. 천사는 이 기도를 세 번이나 반복했고 이마를 땅에 대고 엎드려 기도했습니다. 이는 순교자 성 유스티노가 우리는 원수들을 위해 기도하고 그들을 박해하는 이들을 위해 금식합니다 라고 증언한 초대교회의 전통과도 일치합니다. 우리의 원수를 위한 기도는 이처럼 겸손하고 간절해야 하는 것입니다. 성 요한 크리소스토무스가 원수를 사랑하라는 것은 그를 위해 기도하고 그에게 선을 행하라는 뜻이라고 했듯이 천사의 기도는 하느님을 거부하는 이들, 즉 영적 의미의 원수들을 위해 구체적으로 기도하는 법을 가르쳐줍니다.
특히 주목할 것은 이 기도가 단순히 원수를 위한 기도가 아니라 그들의 구원을 위한 기도라는 점입니다. 성 아우구스티누스가 원수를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악함을 미워하라고 가르쳤듯이 우리는 하느님을 거부하는 이들의 죄는 미워하되 그들의 영혼은 사랑해야 합니다. 더욱이 이 기도는 우리가 먼저 하느님을 믿고 찬미하고 의지하고 사랑한다고 고백함으로써 시작됩니다. 이는 우리가 원수를 사랑할 수 있는 힘이 바로 하느님께 대한 우리의 믿음과 사랑에서 나온다는 것을 가르쳐줍니다. 이 기도는 주님의 기도와 놀랍도록 유사한 구조를 보입니다. 실제로 파티마에서 천사와 성모님께서 가르쳐주신 모든 기도는 예수님께서 가르쳐주신 주님의 기도와 놀랍도록 유사한 구조를 지니고 있습니다. 마치 주님의 기도가 하느님 아버지께 대한 찬미와 청원으로 시작하여 우리의 죄 용서와 구원을 청하듯이 파티마의 모든 기도도 하느님께 대한 사랑의 고백으로 시작하여 죄인들의 구원을 위한 간구로 이어집니다. 주님의 기도에서 우리는 하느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며 그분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기를 청합니다. 천사의 기도에서는 우리가 하느님을 믿고 찬미하며라고 고백합니다. 주님의 기도에서 우리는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라고 청하고 천사의 기도에서는 하느님을 의지하고 사랑하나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우리 시대는 그 어느 때보다도 이 기도가 필요한 시대입니다. 하느님을 거부하고 모독하는 이들이 늘어나고 있지만 우리는 그들을 단죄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구원을 위해 간절히 기도해야 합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아버지, 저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저들은 자기들이 무슨 일을 하는지 모릅니다. 라고 기도하신 것처럼 말입니다. 앞으로 이어질 시리즈에서 우리는 파티마 메시지에 담긴 더 많은 복음적 진리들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특히 천사의 두 번째, 세 번째 발현에서 가르쳐 주신 기도들이 어떻게 복음의 진리를 더욱 깊이 드러내는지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